잘 뺐습니다.
뭐야, 트루카 또 줬어? 아, 됐어.
받고 십 분 넣고 이십 분 넣었어요. 한 다음에
저 지금 내비로 오십 분 나오거든요. 원래 사십 분 거리인데 오늘 주말이라 차 좀 막히나 봐요. 그래서 뭐 먹을 거야, 니?
너 뭐 먹을 거야?
그니까 못 고르겠어. 이건 뭐야?
로제 돈가스.
야, 이건 뭐야?
카이센동. 어, 떼져?
어, 자석이야.
미친.
만약에 물어보고 이거 아니면
응. 아니, 로제 돈가스? 이거 먹을래? 나 같이 먹.
하트동? 음료수 먹을 거야?
너 뭐 먹을 거야? 아, 당연하지. 나 웰치스 청포도.
어,
<gasps> 설마니?
나도지. 야, 근데 양 진짜 많다. 우리 메뉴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우리 욕심쟁이다.
역시.
응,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겠다.
미쳤다, 맛있겠다.
잡숴, 잡숴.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갈까요?
<laughs>
정말 이거 내년에 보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그긴 너가 좀.
아, 늦었지만 생일 축하한다.
고마워. 야, 손이 왜 이렇게 까매?
박싱.
이거 내 카드야?
내 거야.
오, 목걸이인가요?
봐봐.
팔찌일걸? 목걸이인지 팔찌인지 헷갈린다.
팔찌.
오, 팔찌네요. 예쁘다.
로즈 골드야, 로즈.
채워져?
나 로즈 골드가 잘 어울리는데. 어찌 알았대? 저 한번 채워줄 수 있어요?
어, 잠깐만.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부탁드려요. 나 로즈 골드가 잘 어울려.
오, 야, 이쁘다. 아, 잠깐만. 오른손?
어. 그래서 이거 하나 신고.
야, 나 실용적인 거 잘 사줬지. 운동화에 팔찌에.
나 팔찌 요번에 요즘에 살라 그랬는데 아주 나랑. 오, 예쁘다.
오, 이쁘다.
좀 줄여야겠다.
아, 너무 크게 했나?
좀 줄여야겠다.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응.
색깔이 비슷하네.
네, 그리고 이제 요다의 것을
이거 같이 골랐다.
딱
그래. 우리 둘 다 처음에 받자마자 이거 꽂혀가지고 이, 이거, 이거 말고 딴 거 살까 봐 이랬었거든?
이거
딴 거에 꽂혀가지고. 근데 이게 너랑 어울려서.
난 쟤한테 그냥 고르라 그랬어.
맞아요.
아, 모자?
어.
그냥 찢어. 그리고 이게 포장을 하는데 환경 때문에 스카프로 포장을 해주더라고.
스카프 그것도.
어, 스카프도 구매했어. <laughs>
근데 윤, 요다가 너랑 스카프 안 어울린다고, 씨.
우와, 우와, 이거 신기하다.
어, 근데 막상 이렇게 감으니까 괜찮네.
응, 일본 밴드 같아.
이거 가방에 하면 예쁘겠다. 라이어나 <laughs> 이런 감사합니다.
요다가.
어, 벌써 향이 좋아요.
이거 향 좋아.
향 나?
네, 향 나요.
이거, 이거랑 하나 고민했었거든?
엄청나.
비누 아니야?
아니야. 이거랑 고민했었는데.
아, 더치 스프레이다.
맞아, 맞아.
오.
뭐야? 아, 섹스밤?
오. 이거, 이거 뭐예요? 어, 나 이, 나 이 향 좋아하는데.
바디 스프레이.
이거 향 좋더라고. 너랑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샀어.
원래 하나라도 고민했었는데.
뿌려봐.
예쁘다. 아, 이거 그냥 뿌리면 되는 거야?
뿌려봐.
어, 야,
아, 근데 여, 야,
어, 이거 이거 제거하고.
근데, 야, 야.
여기, 여기선 하지 마.
어, 냄새가 러쉬, <laughs> 여기.
어, 냄새나.
이거 너무, 아, 이거 너무 진해서 집에서 해, 집에서.
와, 씨, 이거 무조건 러쉬다.
집에서 해, 집에서.
아니야, 별로 안 진하던데?
진해, 저거.
야, 이거 러쉬다.
예쁘다.
고마워.
빵 잘
조명이 머리에 다.
아주 열심히 찍는구만.
야, 우리 블로그 그래도 칠, 팔백 나와.
아, 시원하다. 혹시 냉우동은 바로 나와.
<laughs> 냉우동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번에.
아, 네네.
<laughs>
행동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진짜 맛있게 하세요.
맛있나요?
아.
야. <laughs>
야, 이거 엄청 깊다니까?
그니까.
어서와, 하남 지하철은 처음이지?
어, 나 레알 처음이야. 이 영광의 순간.
하남시에 지하철이 생기다니.
생긴 지 오래됐는데 처음 타본다. 왜냐면 이거 타고 집에 갈 일이 없어서.
아니야, 이거, 이거 개통한 지 몇 개월 안 됐어.
그래도 오래된 거지 나한텐.
알겠지?
거의 나의 입사와 같이 생긴 아이야.
나도 내 이사와 같이 생긴 아이야.
어. 헉, 하남 검단산, 하남 풍선.
어, 너무 이상하지, 느낌.
어, 우리 막 그때 옛날에 학생 때는 야, 지, 지하철역 생기면은 우리 몇 살이야? 이러면서 막 야, 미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십구 년? 막 이러면서 우리 그때 십구 년 원래 예정인가 막 이랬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이게 명일에서 오는 거야? 헉, 이제 명일동 지하철 타고 갈 수 있는 거야? 미쳤다. 헉, 내가 집에 갈 때 지하철을 타다니. 아, 나 이거 너무 처절한 몸부림 같아, 우리.
주세요.
메스.
메스.
모기.
먹이로 벌려? 피에이.
오메이 트로카.
I'm 피에이.
아, 피. 예, 알겠습니다.
잘 뺐습니다.
자, 인어 받고, 소금 넣고,
뭐야, 트로카 또 줬어? 아, 테더가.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머머.
가스.
지진 났다, 지진 났다.
가스, 가스 뭐야?
가스 연결했어요.
가스 연결했다고?
네.
벌써? 잠깐만.
가스 꼭 확인하고.
야, 치킨 시킬까?
아, 우리 안 시킨 게 뭐 있어? 와.
시키자.
난 당연히. 어우, 야.
아, 이것도 주네? 프라다 시키면 이것도 오는데.
맞아.
프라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운전을 하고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먼저 기름을 넣고 갈 겁니다. 친구를 데리러 친구 집에 갔다가 그러고 나서 같이 카페를 갔다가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지금 내비로 오십 분 나오거든요. 원래 사십 분 거리인데 오늘 주말이라 차 좀 막히나 봐요. 우와.
어, 나 가방 왜 들고 나왔지?
음, 진짜 넓다. 부럽다. 아, 근데 마스크 쓰고 다들 저 안에 들어가네?
어, 어, 어.
어, 마스크 안 젖어?
졌지.
아, 근데 안 쓰긴 좀 그러니까.
지금 축구하는데.
올림픽을 즐기는 새로운 라이프의 중심, 네오 큐엘이디 에이케이.
헉, 맞아. 아, 근데 샹그리아만 먹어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섞어 먹는 건 처음이야.
우와. 오, 잘한다. <laughs> 딱 삼분의 이. 좋아.
오, 안 돼! 내 아까운 샹그리아. 맛있겠다.
음.
먹어볼래?
볼까?
<laughs>
김치 드렸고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까?
아, 나 좀 행복해.
갑자기?
어, 갑자기 행복해.
<laughs> 두근두근?
아, 방금 전까지 기분 안 좋았거든?
아까 전까지, 아까 전까지 우리 막, 아씨, 언제, 언제까지 막 이러면서.
더워가지고, 아, 아, 진짜 더워. 막 이랬는데. 이게 날씨의 문제야.
아, 진짜 사람 인성이 안 좋아.
<laughs> 진심.
진짜 인성이 안 좋아.
대박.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 기차 한 번 놓쳐서 한 시간 기다렸잖아요.
어, 지금 제가 보는 게 딱, 딱 요런 색깔. 어, 진짜 예쁘다. Yes!
그렇죠. 지금 상대가 어, 양 사이드에 블로킹을 많이 견제를 하잖아요.
있거든요.
네, 많이 써야 돼요.
어. 아, 때린다, 얘네 때린다.
어, 수비
아, 제발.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떡해, 어, 미쳤나봐.
야, 너 두 시, 어머머, 어머. 너 두 시간 내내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안 힘들어?
나, 나 탈출하잖아. 아, 야, 진짜 개 아까 봤어?
<laughs> 아니, 같이 운동하냐고, 네가. 네 옆에 있냐고.
아, 야, 야. 야, 봤어. 지금 진짜 잘했거든? 근데 마지막에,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또 그거를 버티.
괜찮아.
<laughs> 이렇게 두 시간 본다.
어, 야, 진짜 재밌어, 배구.
나 집에 갈게. <laughs> 나 살짝 감당이 힘들 것 같거든? <laughs> 살짝 힘든데.
있는데 엄청 초기야. 이렇게 일찍 발견한 게 신기할 정도야. 엄마, 요즘 파킨슨 좋은 약 많이 나와서 관리만 잘하면 괜찮아.
여러분, 열 시 예약인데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문이 닫혀 있습니다. 전화드렸더니 오시고 계시대요. 기다려야 합니다. 저 오늘 페디 받으려고 나왔는데 원래 그냥 매니큐어 칠해놓은 거 다 까져가지고 페디 하려고요. 안녕. <laughs> 귀여워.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저번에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이건 그냥 섞어서 마신 건가 보다. 음.
어떻게 먹어야 돼? 룸메가 팝콘 시킨다 해가지고 저는 나초 같이 시켜달라 해서 먹고, 먹으면서 대탈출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먹고 편집해서 이제 영상 올리려고요. 아, 가기 싫어.
쓰레기 다 빼고 난리 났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우. 잘 먹을게.
네.
배고파. 나 첫 끼야.
나도야. 뭐라 싸우면 안 되는데.
와, 굿즈 개 많아. 원피스.
여기 앉을까?
아, 뭐야, 이렇게 앉아? 그래.
일본 온 것 같아. 일본 진짜
맛있겠다.
좋은 재료에서 깊이 우러나다 정성으로 차렸습니다. 비비고.
짜란, 서비스. 너는 뭐라고? 돈코츠.
돈코츠 소유 라멘, 간장, 간장 라멘.
난 돈코츠 라멘? 난 돈코츠. 어. 대박. 퇴근하고 왔는데 이렇게 문 앞에 놔져 있었어요. 네.
아니, 어.
<laughs> 왜 자기 얼굴 보고 놀래? 오, 카메라 좋다.
아, 잠깐만. 너 살짝 너 쪽에 찍어봐. 아, 각도가.
<laughs> 이거 빵꾸 뚫린 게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소리는 안 나게 할 거지?
아니, 소리 나게 할 거야. 아, 근데 단무지 두 개가 너무 정갈하게 있는 거 아니야? 어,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구나.
아, 입체적으로 카메라로는 안 보여?
어, 아닌가? 줘봐, 줘봐. 어, 조금 이체,
입체적인데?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인다.